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양짓말, 양지 바른 곳에 강원도 사투리라는데요. 아하! 그 한입에 쏙 고기 꼬물이 만두 제품인데요. 뭐 끓는 물에 4분 30초인데 독특하게 생겼습니다. 약간 비엔나 소세지 같이 생긴 느낌이고요. 1.35kg에 2520kcal 제품이고, 만두도 뭐 이렇게 영양 성분은 좋은 편은 아닌데 뭐 그냥 10% 이게 뭐 몇 그램당 그거는 정확히 안 나왔네. 자, 되어 있고, 요게를 식자재마트에서 9,000원 정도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150g당 영양성분 표시가 되어 있고요. 뭐 그냥 적당한 것 같고, 아식품 이게 예전에 그 감자만두 그 나온 데 거기 같은데, 자, 뭐 물만두, 만두국 등을 뭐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. 자, 만두를 보시게 되면 자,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자, 만두도 희한하게도 만들었다. 자, 비엔나 소세지 사이즈 딱 그 사이즈고요. 끝엔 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, 감자 전분인가? 감자 전분 들어가 있네. 감자 전분에다가 뭐 티피오카 전분 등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. 자, 한번 골고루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꽤 독특하게 생겼는데 우선 저 물에다가 삶았습니다. 삶았는데요. 자, 감자 전분에서, 오, 만두피 봐라. 자, 이거 잘못 보였구나. 만두피가 상당히 좀 쫄깃하고요. 자, 뭐 안쪽에 생긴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, 만두피 진짜 쫄깃하다. 보시다시피 아까는 하얘했는데 좀 투명해졌죠? 자, 삼켜봅시다. 속도 그리고 무엇보다 만두피가 쫄깃한 게 맛있네. 요 감자 만두도 이런 것도 괜찮은데 아식품 옛날에 거기 맞는 것 같다. 만두피 쫄깃쫄깃한 게 꽤 맛있고요. 이번엔 또 뭘 해 먹어보지? 자, 이번엔 군만두를 해서 먹어볼 텐데요. 솔직히 이건 좀 군만두 먹기엔 너무 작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뭐 아무래도 햄 같은 거 뭐 먹는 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. 자, 한번 군만두를 해서 겉이 또 바삭하면 맛있으려나? 쫄깃하면서 바삭하는 거는 어떤 맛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구워 갖고 왔는데요. 거의 뭐 딤섬보다도 크다고 작다고 해야 되나? 거의 뭐 딤섬 말고는 요렇게 작은 만두 보기 힘들 정도로 작은 아주 만두여가지고 독특한 건데, 자, 튀겼을 때는 무슨 맛일까요? 요거 괜찮다. 만두 자체가 쫄깃함은 여전한데 요 구운 부분만 바삭바삭한 느낌이죠? 네, 한번 늘려봐야지. <clears throat> 자, 누가 많이 늘어나나? 자, 이렇게 만두피도 되어 있고 소금 되어 있는데, 만두 맛이 상당히 좀 독특한 것 같아가지고, 특히나 이게 감자 전분으로 해서 쫄깃쫄깃하게 드신 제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뭐 물만두 같은 거 아니면 뭐 만두국, 라면 같은 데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여러 개 먹어도 크게 부담 없을 것 같으니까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형마트에서는 안 보이고 식자재마트나 인터넷 쇼핑몰 찾아보시게 되면 종종 판매되는데, 식자재마트에서 1kg 넘는 거 한 9,000원대 저렴한 가격에 구입해서 또 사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건 보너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